하나님 아버지, 온 천지가 주의 것이며 주의 지혜로 창조되었음을 인하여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쉬지 않으시며 하나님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지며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하시는 분이심을 믿으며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지만 우리의 모습과 현 교회와 나라와 민족과 세대의 모습을 볼 때에 주님의 권세를 잊고 행할 때가 많은 것을 고백합니다. 분명히 주로부터 시작되었던 것이지만 점점 나의 영역을 취하고 나의 지혜로 계획하고 결국 나의 영광과 이름을 드러내게 되었음을 봅니다. 주께 제 마음을 비추어 볼 때, 그리고 주께 이 작금의 상황을 올려드릴 때 엉켜있는 소욕들과 가리워져 있는 야망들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중심으로 행하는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것들을 보기가 어려움을 인정합니다. 주님, 이 모든 죄성의 열매들과 연약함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세요. 각자의 자리에서, 교회에서, 선교 현장에서, 그리고 시대의 어려움 앞에서 행하고 있는 모든 불순한 의도와 자신의 유익을 위한 모든 장치들을 제하여 주시고 오직 우리 각자와 교회와 이 나라, 이 민족에게 주의 뜻만 온전히 서게 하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권세를 찬양하고 인정하며 예수님을 주인 삼아 그 말씀을 행하고 부르신 자리에서 그 뜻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사람이요 성전이요 거룩한 나라와 민족이 되길 소망하오니 긍휼히 여기시고 위로부터 난 순결한 지혜로 믿음을 행하며 살아가도록 인도해 주세요. 오직 주님께서 함께 하실 수 있는 거룩한 상태로 살게 하시고 그 가운데 주님의 말씀이 흐르고 부르심에 순종하여 믿음을 행함으로 이루어갈 때 주의 명령과 이루심이 펼쳐지는 것을 보게 하여 주세요. 우리가 정말 주께로 난 자들로 살아가겠습니다. 성령님 도와주세요. 우리의 모든 중심을 아시고 하나님의 것으로 회복시키시길 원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이 모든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주의 새롭게 하심을 기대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